무당이야.
<laughs>
무당이야. 무당이다.
유령, 유령. 유라고 해야지, 유. 천사점토를 꺼내보자. 우와. 우와. <laughs> 천사점토를 꺼냈네요.
이거 아빠 거야.
뭐 만들 건데, 우리는 이걸로?
개구리.
개구리 만들려고? 뭐부터 만들려고?
뱀.
뱀 만들려고?
뱀. 응.
뱀 만들려면 이렇게 이렇게 굴려봐봐. 여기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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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어. 이렇게. 뱀은 또아리를 틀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꼬불꼬불꼬불 몸을 하고 있어.
이거 꼬부태도.
됐다. 아, 꼬불꼬불 해줘?
응. 이거 몽키.
몽키 만들려고?
어.
몽키 어디부터 만들 거야? 머리부터 만들 거야?
응.
귀를 여기다 조그맣게 만들어 보자. 귀를. 응? 이렇게. 몸도 만들어 볼까?
응.
여기다 이렇게 넣었어. 몸.
이거 나고 풀치대. 이거. 어디다가 할까?
여기, 여기, 여기.
아기야. 아기야.
여기다가 이거를 이렇게 동그랗게 만든 다음에 거기다가 그림을 그려봐봐.
아기야.
아니, 열어야지, 직접. 이거를 뚜껑을 열어야지. 응. 여기다 도장을 찍어봐봐. 도장 찍는 건가 보다. 뿅! 헉! 이건 무슨 모양이야?
하트야.
하트 모양이야?
응.
닫고. 그러면은 저 딴 것도 해볼까? 여기 많이 꺼내볼까 이렇게?
응. 검은새다. 검은새 뭐지? 곰인가?
이거는 무슨 모양이야? 이거?
개구리.
개구리 모양이야? 개구리 찍어봐봐 그러면. 됐다. 그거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거기. 영. 개구리 모양이야.
개구리 모양이 나왔네. 이거는 뭐야?
곰이야.
곰이야?
응.
잠깐만, 여기다가 찍어. 잠깐만 기다려. 거꾸로. 여기다가 요거.
곰이다. 곰이야. 조금
뚜껑? 여기 있잖아.
곰이야.
내가 또 만들어줄게. 딴 것도 해보자.
하이.
잠깐만. 이거는 뭐야?
꽃이야.
꽃이야? 꽃 모양이구만. 아빠가 이거 동그라미 만들어줄게. 찍는 거. 기다려봐봐.
무당이다.
뭐라고?
무당.
노랑? 뭐라고?
무당.
여기다가. 아, 유령이라고?
무당이야.
<laughs>
무당이야. 무당이다.
유령, 유령. 유라고 해야지, 유.
무당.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더 남았다, 이제 마지막으로. 노란색 남았다.
어.
노란색은 뭘까요?
햄버거야, 햄미.
어?
햄미.
햇님! 햇님이라고? <laughs> 햇님 모양이 나왔네요.
이제 나다 뚜껑 어딨지?
여기다가 해, 여기다가. 하트. 응. 하트. 이거는 무슨 모양이야?
코.
응. 여기다가 해. 뿅.
뚜껑 여기 어디지?
요번엔 뭐 할 거야?
공.
곰 할 거야? 곰은 여기 있다. 곰 여기. 뒤집어.
꼬망색이야, 너.
뒤집어 이거. 검발바닥.
또 해야 돼.
또 하려고?
여기.
잠깐만.
퍽 찍어. 됐다. 퍽 떼 이제. 곰발바닥 나왔다요. 요번엔 뭐 하는 거야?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는 이거 뒤집어. 뒤집어 이거 여기. 됐다. 아이고, 찍어야지 세게 이렇게. 눌러 콕. <laughs> 개구리 모양 나왔네요. 조금 닫아. 됐다.
이거.
이거는 뭐야? 아직 도장 다 안 찍었는데 이거 유령 도장 안 했잖아. 유령 한번 해볼까? 뿅.
네, 아, 이기는 문 안 봐. 누당이야.
아, 반대에다가 해야지.
누당 안.
한 번 더 뒤집. 요거 소라.
엄마나.
소라 이걸 뒤집은 다음에 해봐. 콕 찍어.
누당이야. 누당이야. 누당, 누당. 누당. 누당.
뚜껑 닫아 이제 그러면은.
누당이야.
알았어.